음. 자, 우선은 현재는 시작할 때 여기 있는 예화를 사용을 할게요. 플로어랑 이 두 개는 다 꺼놓으세요. 자, 우선은 내가 머리에다가 이제 머리카락을 만들기 위한 이제 그 실루엣을 먼저 뽑으셔야 돼요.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스피어를 하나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하면 안쪽이 비쳐 보이죠? 살짝 위로 옮긴 뒤에 스케일을 줄여서 대략적인 실루엣을 맞춰준 뒤 컨트롤 시프트 자르기 브러쉬를 가지고 와서 쭉 잘라줍니다. 이 아랫부분은 필요가 없으니까. 음. 자, 이렇게 해주고 이 실루엣을 만들 때는 divide 값이 아닌 Dynamesh를 사용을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면 개수를 충분히 늘려준 뒤에 무브 브러쉬로 좌우 대칭 키고 이렇게 뽑아줍니다. 안쪽은 넣어줘야겠죠? 그래야 보일 테니까. 자, 이런 식으로 뽑아서 이렇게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방법이 첫째. 우리가 좀 바쁠 때는 이렇게 휙휙 뽑아가지고 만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스네이크 훅 같은 걸로 자, snake hook brush 있죠? 여기 이런 걸로 이 옆머리 음. 자, 세 분 다 잘 들리고 잘 보이시죠? 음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옆머리의 경우는 snake hook brush 같은 걸로 이렇게 뽑아, 뽑아 놓고 다시 한번 Dynamesh 이런 식으로 해서 실루엣을 맞춰주는 것이 첫 번째 방법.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만들 때 꼭 이렇게 move brush 뿐만 아니라 clay buildup 같은 걸로 자 이런 식으로 쌓아줘서 굴곡을 좀 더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내가 여기에 이런 식의 헤어스타일을 할 거야 라는 헤어스타일의 그런 결 같은 거에 대한 표현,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 하나. 크게 이렇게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사실은 이 방법이 더 많이 쓰입니다. 이 방법은 우리가 빠르게 빠르게 작업할 때 혹은 좀 대충 해도 될 때 쓰는 방법이에요. 좀 더 정확하게 해야 될 때는 마스크를 사용을 해서 내가 필요한 만큼 잡으신 뒤에 Extrude 뒤집혀 있었네요.
음, 됐죠? 동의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머리가 이 딱 실루엣에 맞춰서 바로 나와요. 이렇게 만들면 좋은 점이, 예를 들어 우리가 옆머리 아까 전에 스네이크 훅으로 했죠. Dynamesh를 써도 스네이크 훅으로 내리면은 면이 깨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방법을 쓰면은 그 면이 깨지는 게 훨씬 덜해집니다. 여기에서 이제 그냥 무브로 내려도 돼요. 이러면 훨씬 안정적으로 머리가 내려오죠. 특히 내가 단발머리 만들 때, 단발머리 만들 때는 내가 크게 만지는 거 없이 쉽게 그 실루엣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어쩐지 어쩐지 스무스가 너무 세게 들어가더라니. Dynamesh가 안 들어가 있었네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다시 한번 무브로 앞머리도 살짝 만져주고, 여기에서 이 앞머리의 모양을 다 빼줘도 좋겠지만 어차피 얘는 실루엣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이렇게 뾰족하게 줄 필요는 없어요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빼줄 필요는 없습니다. 막 이렇게 막 모양을 다 내주는 그럴 필요성은 없어요. 자, 이렇게 실루엣을 만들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여기서 헤어스타일을 할 때 머릿결을 어떻게 할 거야 를 이런 식으로 클레이 빌드업으로 한 번씩 쌓아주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은 안쪽이 평평해요. 여기서 clay build-up으로 sculpting을 하면 여기가 지금 붕 뜨면서 같이 들어와 버리죠. 이게 나중에는 면이 깨집니다. 지금도 깨져 있는 거예요, 사실. 자, 이게 왜 이러냐? 우리가 기본적으로 ZBrush에서 sculpting을 하게 되면 자, 이렇게 있고 얘를 이런 식으로 해놨을 때 기본 설정 자체만 놓고 보자면 이런 식으로 돼요. 여기에서 이렇게 sculpting을 하고 있으면 이 뒤쪽에서는 이렇게 파져요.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설정을 해지를 해줘야 됩니다. 그게 여기 있는 브러쉬 들어가시면 여기 있는 브러쉬 들어가시면 오토 마스킹에 여기 있는 back face mask 이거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. 이래야 이런 식으로 되는 sculpting이 없어집니다. 이 두꺼운 곳에서는 상관이 없어요. 여기서 이런다고 해서 여기가 파고 들어가지는 않는데 아까 전 같은 얇은 거에서는 그런 식으로 끌려가기 때문에 내가 주로 사용하는 모든 브러쉬는 이거를 하나하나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. 이거는 나중에 설정을 저장을 하면 돼요. 이 설정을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계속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얘를 굳이 설정 저장을 안 하는 거예요. 자, 얘는 지워버리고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아까 전에 클레이 빌드업으로 얘를 좀 더 두툼하게 만들어 줄게요. 머릿결도 만들어 줄 겸 이렇게. 내가 나중에 헤어 카드를 만들어서 여기다 배치할 때 아, 여기의 모양은 어떻게 만들어야지 라는 그런 결, 특히 만약에 이런 식으로 머리 묶음을 만들 거면 당연히 여기보다 여기가 더 높아야겠죠. 그런 볼륨감, 그런 것들을 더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거를 하는 거이기도 합니다. 특히 배경 쪽의 경우는 여기서 헤어 카드를 만들지 않고 여기에서 직접 이렇게 sculpting을 하기도 해요. 우리가 동상의 머리카락들이 바람이 분다고 막 이렇게 흩날리고 막 이러지 않죠? 대충 이렇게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우선 이렇게